자, 반갑습니다. 응큼아재입니다. 오늘은 이제 오늘의 주제는 논평이 아니고요. 어, 꿀팁. 처음 던파 하시는 분들에게 꿀팁. 어, 이 꿀팁이 무엇이냐? 단축키 어떻게 설정하시나요? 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 단축키에 대한 꿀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개똥인데 저거? 자, 우선 어, 이 단축키라는 게, 제가 말하는 단축키는 에이에스디에프, 저는 어, 키를 좀 바꿔가지고요. 에이에스디에프 큐더블유이 에프 일 에프 이 그리고 알에프 공, 오른쪽에 이제 넘너키 있죠? 그쪽에 넘버 영 번, 일 번 그리고 V키, Shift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요. 이 단축키에 관해서는 본인이 편한 걸로 일단 설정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본인 손이 뭐 작은 분들도 있고 큰 분도 있고, 뭐 에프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쓰는 게 더 편하신 분들도 있고, 어, 그치. 우리 군대가 얘기 잘했죠. 저는 기본이 좋던데요. 기본에 충실하게 하셔도 돼요. 그 기본적인 단축키에서 활용하는 부분도 어, 괜찮습니다. 이거는 본인 취향이에요. 이거는 본인 취향. 제가 말하는 이 단축키에 대한 어, 꿀팁은 무엇이냐? 각 단축키의 활용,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뭐 거리가 멀다 가깝다 뭐 이런 부분보다도 아무래도 이 단축키의 활용이라는 부분은 최소 두 캐릭 이상을 키우는 던파에서 단축키의 통일성을 주면 좀 더 수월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캐릭터의 숙련도적인 부분에서도 큰 차이가 나요. 제가 이거에 대해서 왜 생각을 하게 됐냐면, 제가 우리 앙크미를 봤었습니다. 앙크미가 어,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에이에스디 요런 데는 좀 편한 거를 넣어요. 똑같이 비슷하게 넣는데 이 그 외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바뀐 거야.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에프 일 번, 이 번에 각성기가 들어가 있죠. 시프트에 들어가 있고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갔는데, 다른 캐릭을 가볼게요. 에프 일 번에 이가 이 번에 진각이 들어가 있죠. 보통 이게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 각 단축키의 통일성이라는 건 약간 각 단축키마다의 역할을 주는 거야. 역할. 통일성적, 통일이 되어 있는 그런 역할을 주는 거예요. 에이에스디는 풀 활용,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큐더블유이 여기에다가 주력적으로 많이 쓰는 스킬, 손이 자주 가는 스킬들을 넣어줬고요. 그리고 알에프, 알에프브이 쪽에다가 그 다음, 그리고 넘버 영 번, 일 번에도 그 다음, 그리고 시프트나 시프트와 에프 일 번, 이 번에 좀 이제 쿨 타임이 길고 센 스킬들, 이런 것들 위주로 쿨 타임이 긴 거.
그런 거 위주로 넣었어요. 어디부터 어디까지는 편한 스킬들, 어디부터 어디까지는 그 다음, 또 그 다음 각성기는 무슨 키 무슨 키, 이런 식으로 통일성을 주게 되면은 가장 좋은 점은 새로운 캐릭터 육성을 할 시에 단축키에 대한 고민이 해소가 됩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일단 기준점을 둘 때 쿨 타임으로 보는 거예요. 쿨 타임으로. 쿨 타임이 가장 짧고 활용이 좀 많은 거, 그런 것들을 에이에스디, 큐더블유 이런 쪽에다 박아주는 거야. 그 다음 쿨 타임이 긴 것들을 다른 쪽에 박고 다른 쪽에 박고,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각성기를 이제 에프 일 번, 이 번 이런 식으로 박아주는 거죠. 본인이 맞는 그 단축키에 대한 역할군을 지워주는 거야. 통일성 있게. 그렇게 하게 되면 새로운 캐릭터를 육성할 시에 단축키에 대한 고민이 무조건 해소가 됩니다, 이게. 그리고 좀 더 좋은 점은 여기서 또 플러스가 되는 게 빠른 시간 안에 숙련이 가능해집니다. 가능해져요, 이게. 뭐 장난이 막 이럴 수가 있는데요. 이게 키가 많이 익숙해지고 모든 캐릭터를 그렇게 사용을 하다 보면은 어떠한 캐릭이든 새롭게 들어갔을 때 그 단축키적인 거는 금방 익숙해져요. 왜? 내 손이 그 쿨 타임이 됐을 때 쓰던 버튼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비슷한 쿨 타임이 됐을 때 그 키에 손가락이 가잖아. 뭔지 이해되셨죠? 그런 부분 때문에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숙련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이거를 아니 뭐 당연한 얘기를 하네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앙큼이가 이렇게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이런 분들이 더러 있을 것 같다, 또는 초보 유저분들, 또는 애초에 이런 부분에 대한 다른 이야기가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냥 캐릭마다 이건 여기다 놓고 이건 여기다 놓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갖고 이런 부분만 조금 바뀐다면은 처음엔 굉장히 힘들 거예요. 모든 캐릭터를 그 통일성을 주고 하면은 처음에 한동안은 힘들어요. 이게 적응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바꾸는 경우도 있는데 조금만 그 변화에 부딪혀 보면은 금방 수월해지고 익숙해지고 좀 더 편안한 던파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끝!
다음 영상에서.
감사 thank you. 특히나 초보 유저분들은 앞으로 늘어날 캐릭들, 주간 레이드나 던전 횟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다른 캐릭을 늘리셨을 때 아마 이런 부분에서 좀 더 부담은 덜할 겁니다. 어, 그래도 뭐 과금은 똑같이 해야지. 과금 똑같이 하고 광고 똑같이 하고 돈은 돈대로 나가지만 어쨌든 요거라도 해소되면 어디야. 아, 그죠? 요거라도 해소되면.